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어, 에이전트 어, 받는 메일 inbox 부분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전트 어, 골뱅이 이메일 점 com 계정으로 로그인을 한 상태이고요. 이 compose 위에다가 inbox라는 메뉴를 추가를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sidebar 점 blade 점 php에서 어, sidebar가 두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에이전트에 해당되는 아, 파일을 열어주시고요. 자, 그러면 이 compose가 있죠. compose 위에다가 카피를 해서 추가를 합니다. 그리고 여기를 inbox라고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링크 링크는 URL agent 밑에 이메일 밑에 inbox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브라우저에서 새로 고침을 하면 이와 같이 inbox가 추가가 되었고요. 자, 이제 라우터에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전트 쪽이니까 role agent in middleware 안쪽에다가 추가를 해야 되겠죠. route 콜론 콜론 get email agent email inbox를 추가를 하고요. agent controller를 사용을 할 거고요. agent email inbox 함수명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을 컨트롤 C 하고요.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agent controller 클릭. 자, 요 밑에다가 public function request request, 자, return blade template을 하나 추가할 거니까요. 에이전트 폴더 밑에 이메일 폴더 밑에 inbox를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음, 여기에 views 밑에 아, resources 밑에 view 밑에 views 밑에 agent agent 밑에 이메일이라는 폴더를 생성해야 되겠죠. 새 폴더 이메일, 그리고 이메일 폴더 밑에 inbox 점 blade 점 php, 새 파일 inbox 점 blade 점 php 파일을 만들어 줍니다.
자, 브라우저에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nbox 클릭. 자, 정상적으로 출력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잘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틀은 그대로 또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 자, 이 내용은 지워주시고요. 골뱅이 extends extends enter. 여기다가 에이전트의 에이전트 에이전트 폴더 밑에 에이전트 대시 보드 틀을 사용을 할 거고요. 섹션 엔터 에이전트라고 하겠습니다. 다시 클릭을 해보면 자, 이렇게 틀이 정확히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음, HTML 꾸러미에서 inbox 부분을 찾아옵니다. 자, inbox 하면은 저 같은 경우는 최근 사용한 파일로 나오거든요. admin 밑에 열어줍니다. 자, 이 파일의 위치는 HTML 밑에 admin 패널, admin 패널 꾸러미 있죠. 거기 backend에 main에 pages에 emails에 inbox 점 에이치티엠엘입니다. 이 파일입니다. admins 패널 밑에 backend HTML main pages email 밑에 inbox 점 에이치티엠엘 파일을 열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육백이십오 번째 라인으로 갑니다. 육백이십오 번째 라인. 육백이십오 번째 라인을 가는 방법이 일이, 일일이 찾아가는 방법도 있겠고, 뭐 이런 식으로 눌러서 찾아갈 수도 있겠고요. 자, 가장 간단한 방법은 여기를 클릭을 하고요. 여기다 콜론을 합니다. 그 다음에 육백이십오라고 누르고 하면은 바로 이렇게 찾아가 줍니다. 이렇게 해도 되고, 단축키로는 컨트롤 G로 할 수도 있습니다. 컨트롤 G 해서 육백이십오 하면은 나오죠? 이렇게 찾아주시면 됩니다. 여기에 클릭을 하고 콜론 누르고 육백이십오. 그래서 육백이십오 번째 라인으로 가서 보면은 이제 이게 많은 내용이 나오는데 이거를 minimize해서 접으면은 구백칠십일까지 접힙니다. 이 라인을 카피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C, 컨트롤 C 하고 inbox 점 blade 점 php 파일 이 부분에다가 컨트롤 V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V. 그러면 새로 고침을 하면은 이와 같이 inbox HTML 안쪽에 있는 부분이 그대로 카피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음, 이 두 개 지우고 요 하나 남기고 밑에 있는 거 이만큼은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루프 돌려서 표현할 부분이기 때문에 지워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데 보면은 이메일 아이템을 그리고 이메일 아이템 여러 개가 있죠. 화면을 좀 줄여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쭉 했는데 여기서 앞에 거 두 개는 unread 상태인 거예요. 그래서 unread 상태인 거 두 개를 우선 지우고 그 다음에 하나는 남겨놓고 나머지 밑에 있는 것들을 쭉 다 지웁니다. 그러니까 email list item이라는 주석이 붙어 있는 거 하나만 남기는 거죠. 그러면 이 두 개 없어지고 하나 남고 밑에 게 다 사라지겠죠. 새로 고침. 자, 다 사라지고 하나만 남았습니다. 그 다음에 음, 컨트롤 F inbox를 찾아가지고 여기에 지금 링크가 이렇게 돼 있죠. 자, 이 부분을 지우고 URL agent email inbox라고 링크를 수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agent controller, 지금 여기서 이 agent controller에서 음, 작업을 하잖아요. 이 agent controller 부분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파일이 열리죠. 자, 여기다가 compose mail을 사용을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메일을 보내면은 compose underbar mails 어, 메일 어, 이 어, 테이블에 어, 메일이 오게 됩니다. 일단 한번 메일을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그때 그 새로 seeding을 해가지고 테스트했던 메일들이 다 사라졌는데요. 메일 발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dmin으로 로그인을 해서 로그아웃. 자, admin 이메일 로그인을 하고요. 로그인을 해서 여기에서 compose 메일 작성으로 간 다음에 자, 여기서 select mail에서 앞으로 우리가 어, 지금 에이전트 이메일 이걸로 아까 로그인 했었죠. 이쪽으로 메일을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일 제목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하고 send 메일을 발송을 합니다. Admin에서 에이전트 쪽으로 메일을 보냈죠. 보내고 나면 뭐 메일함에 쌓여 있다고 보면 되겠고, 여기서 에프파이브에서 눌러보면은 이렇게 메일이 도착해 있습니다. 이 받은 메일은 compose underbar email에 쌓여 있는 거죠. 보낸 메일도 뭐 여기서 볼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그거를 다루는 그 모델 있죠. 모델. 모델이 이 compose email 모델에서 이렇게 compose email 테이블을 사용해서 모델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 모델을 에이전트에서 호출을 해서 어, 사용을 할 겁니다. 달러 inbox 그리고 compose email 여기서 엔터 하면은 이렇게 모델을 use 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콜론 콜론 해서 get 아직 안 만들었는데 agent record라고 할 겁니다. 레코드라고 하나 만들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다가는 지금 현재 로그인한 사람의 아이디를 전달해 주죠. 여기서 어, 여기 밑에 support password enter를 해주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추가가 되죠. 추가가 되고 여기서 콜론 콜론 user 아이디를 던져서 query를 할 거예요. 자, 요 파일을 만들어 줘야 되겠죠. 그러면은 compose email 점 php 파일로 와서요. 자, 밑에다가 static 함수를 하나 만듭니다. Static public function get record user id, 로그인하는 사람을 user id 정보를 이쪽으로 넘겨서 query를 하는 거죠. Return self select compose email 테이블의 모든 필드를 가져오는데 where compose email 테이블의 user 아이디와 일치하는 user 아이디를 get 가져와서 던져준다. public public. 자, 이렇게 해서 값을 던져줍니다. 요거를. 그러면 이, 이 던진 값을 컨트롤러 이쪽에서 받아가지고 inbox에서 받아가지고, 자, 그러니까 모델에서 받아온 값을 컨트롤러로 전달하고 컨트롤러에서 받아온 값을 Blade template으로 최종 전달하면은 끝나겠죠. Compose, compose가 아니라 comport, compo, compact 어, inboxes라는 이름으로 inbox라는 es 이런 식으로 해야 되나? 일단 그냥 s만 붙였습니다. Inboxes로 전달을 해서 그 어, 변수로 전달을 해서 출력을 하면은 되겠습니다. 자, inbox 점 blade 점 php에 와서 루프를 돌릴 부분, 자, 요, 이 부분이죠. 이메일 아이템 출력되는 부분, 이 부분에다가 여기다가 for 루프, for each 루프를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for each 이렇게 하고, 자, 요거를 활용을 해볼게요. for each enter. 그러면 이 for each 구문이 여기까지 딱 돌면 되겠죠. 그리고 아까 변수 이름은 inbox에다가 s 붙인 거였고 사용할 이름은 inbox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컬렉션이고 거기서 하나씩 값을 꺼내는 거니까 여기는 복수라는 의미로 s를 붙였고 여기는 그냥 이렇게 단수 형태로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이렇게 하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description, 그러니까 중괄호 이렇게 하고 달러 inbox에 descrip descriptions descriptions. 자, 요 descriptions입니다. 요 이름. 그 다음에 여기는 subject고 그 다음에 create at 이 필드명이 그대로 사용이 되는 거죠. 여기에는 subject를 하고 있습니다. inbox의 subject. 자, 그 다음에 이 부분은 date죠. Date는 그냥 표현을 해도 되고 다른 음, 출력 형태로 표현할 수도 있겠죠. str to time, str to time 함수를 써서 어, 숫자 형태로 바꾸고 그거를 이 포맷으로 출력을 해주는 거죠. 자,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자, 여기서 로그아웃을 해야 되겠죠. 로그아웃을 하고 에이전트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겠습니다. 에이전트 골뱅이 이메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로그인을 하고요. 자, 여기서 이메일에서 inbox 보낸 메일, 아니, 받은, 받은 메일을 클릭을 합니다. 뭔가 오류가 있나 봅니다. 빙글빙글 도는 게. 자, 이 부분에 오류가 있다고는 str to time인데 str 알파벳 O가 하나 더 들어갔네요. str to time 새로 고침. 여기서 보면 undefined function이라고 나오죠. 이런 함수가 정의되어 있지 않다. 정의된 함수를 사용해라. 자, 이렇게 정상적으로 출력이 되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